다이아는 어디? 바로 핫드다이아. 서버 어디에 있든 입만 벌리고 있으면 다이아 바로 들어갑니다. 소량이어도 개꿀, 대량이면 더 개꿀. 빠른 응답과 친절함까지 겸비한 핫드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백범입니다. 자, 지구라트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미쳤습니다. 저번 시즌에 결승 못 가고 죽었거든요. 야, 누가 벌써 나 찾냐? 어? 찾지 마세요. <laughs> 잠깐만, flirting 누구야? 찾지 마라. <laughs> 오크 누구야? 아, 잠깐, 찾지 말라고. 아, 미리 선수 쳐야겠다. <laughs> 춘삼이 저번 시즌에 나 괴롭히더만 또 나타났습니다. 춘삼이 형. <laughs> 춘삼이 형. 야, 염천교 밑에서 만나자. 예? 아, 이 지금 나 아는 사람들이랑 같은 색깔이면 큰일 나. 일단 같은 색깔들끼리 만나서 싸우잖아. 아, 큰일인데 이거. 일단 안 되겠어. 겁 먼저 주자. 그냥 다 썰어버릴게요. 백범 초록색이다. <laughs> 자, 일단 안 걸렸습니다. <laughs> 야, 근데 초록색이 없지 않냐? 보라색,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아니야? <laughs> 간장게장 누구야? 누구야? 아, 제발 진짜 색깔 걸리면 안 돼. 저번에는 아니 딱 1000명 대기 중인데 그걸 찾아내더라고. 어? 개 무서웠습니다 진짜. 아, 잠깐만, 오늘 작전 잘 짜야 돼요. 일단은 텔레포트는 초반엔 유용하거든? 발판에 막 불구덩이 생기잖아. 그게 이제 많아지면 텔레포트는 의미가 없고, 그래도 초반에는 물릴 수 있으니까 텔레포트를 좀 샀다가 대시 하나 사야겠어. 대시가 개꿀입니다. 오리매 흔적에서도 좋지만 지구라트에서도 대시가 개꿀이에요. <laughs> 내 색깔 찾고 있어. 백범 무슨 색이냐. <laughs> 자, 출발합니다. 2초, 1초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최대한 많이 모아서 가볼까? 그죠? 많이 모아서 가볼게요. 부활석 사면 좋은데 부활석은 너무 빨리 팔려. 그래서 좀 빡셉니다. 한 2분 정도만 파밍하고 가자고. 일단 보스를 좀 찾아볼까? 중보? 중보가 어디 있을라나? 어, 없어. 왜? 다 어디 있어? 아, 반대쪽에 있나? 일단 수문장 하나 찾았고요. 아, 좋은 거 안 주네요. 개빡칩니다. 일단 템 찾아. 방패로 차고. 이거 뭔 목걸이야? 힘 1 개꿀. 2분 남았을 때 딱 가자고. 2분 남았을 때. 야, 템을 안 주네? 보통 일반 몹 잡아도 막 빨템 파템 주거든요? 야, 오늘 템이 이렇게 안 나오냐? 야, 시간 많이 없어. 가야 돼. 많이 모아야 되는데. 한 40개 50개 모아야 되는 거 아니야? 뼈갑옷은 <laughs> 새끼야. 이건 씨, 너무한 거 아니냐고. 대시도 사야 되는데. 대시도 금방 팔리는데. 큰일 났네요. 가야 되는데. 아, 그때 몇 분 때 텔했지? 기억이 안 나. 야, 너무 안 준다. 얘 잡고 바로 그냥 최종 잡으러 가자. 아, 템을 너무 안 주네. 빨템 하나 줘야죠. 아니, 야, 이땅 걸 주시면 어떡합니까, 이 새끼들아. 일단 바로 최종 수문장 가겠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야, 얘도 별로 안 주네. 아, 쿠방 좋아. 쿠방 리더 올라가니까 괜찮아. 나 빨리빨리 잡아봐. 야, 40개로 얼음 없어.
어, 도펠목, 도펠목. 아, 멍청아, 도펠목 뭐, 아이씨. 아휴, 멍청한 놈의 새끼 이거. 사람 뒤지게 많구만. 이씨. 잠깐만. 일단 사, 일단 사. 대시, 대시. 와, 대시 없어? 아, 얘 돌아버리겠네. 더 빨리 왔어야 되는데 이 빌어먹을 놈의 새끼들. 템을 안 주니까. 아, 이 부활속도 못 삽니다. 잣됐습니다. 무기 싹 팔렸네. <laughs> 미쳐버리겠네. 야, 쿠방 있으니까 무장 사자. 무장 사고. 아, 어쩔 수 없네요. 짜증납니다. 아, 오늘 많이 못 모아가지고 파템 두 줄도 못했네. 아, 어떡하냐. <laughs> 사람들 왜 이렇게 빨리 왔지? 아, 언제 와야 되지? 2분만 파밍해야 되나? 아, 그러기엔 증표를 너무 못 모았다고 오늘. 자, 이제 입장합니다. 오늘 저의 실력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썰어버릴게요 그냥. 어? 자, 갑니다. 야, 일단 움직여. 일단 얘들아 움직이고. 자, 여기서 일단은 한 명이 물리잖아? 걔만 썰면 됩니다. 물약 빨고 있는 애만 달라들어서 썰어버리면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 그렇지, 얘 물렸지 지금. 자, 무도리. 야, 한이도니, 한이도니, 한이도니 스턴, 한이도니 스턴. 토그레, 토그레, 한이도니. 아, 날랐네요. 그 다음에 누구야? 야, 벌써 죽었죠? 그 다음에 그래비, K 그래비. 어, 야, 너 누구야 이 자식아. 야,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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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그렇지, 그렇지. 일루전이, 일루전이 썰어버려요 그냥. 아, 날랐죠. 바로 도망가죠. 야야야, 한이도니 스턴, 스턴. 얘들아, 스턴. 그치, 그치, 잘했어. 바운스 어택 있는데요. 그 다음에 또, 야, 대시 있다. K9, K9 자주포. 야, 자주포 썰어버려 그냥. 자주포 뚫어, 자주포. 그렇지. K9, K9. 아유, 나 누구 때리니? 멍청아. K9 때려야 돼. 저 대시 스킬 있다고, 대시. 저거 내가 먹어야 된다고, 대시. 대시 스킬 개 좋은데. 야야야, 그치, 그치. 동석이. 아, 아이씨. 어, 야야, 지수, 지수, 지수. 지석이, 지석이. 아, 일단 물약 놓쳤습니다. 물약 안 빨고 있어요. 물약 빨고 있는 애를 썰어야 됩니다. 나한테 오지 마세요. 누가 물약 먹니? <laughs> 야, 물약 먹는 애한테 다 달라더라 지금. 야, 누구니? 누구니? 얘 누구니? 삼룡이, 삼룡이. 아, 안 달라붙어 왜? 야, 코리아니! 한국이 썰어버려 그냥. 한국 통일시켜 이 새끼야. 죽었죠? 도망가요. 흩어지세요. 야, 대시 있어. 그래비. 야, 그래비 잡자. 야, 스턴 있다 지금. 아, 날랐어. 저 대시 있는 캐릭터 잡아야 된다고 이 바보들아. 야, 개구리. 야, 뭐야, 구슬 먹어. 구슬 먹어요? 나 말고, 나 말고. 텔 새끼, 텔 새끼야. 잘했습니다. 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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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야, 난 주워 먹는다. 난 주워 먹는다. 난 주워. 아, 야, 저걸 살아난다고? 미쳤습니다. 겁나 셉니다. 난 지금 거적대기 입고 있어가지고 물리는 순간 죽는다고. 야, 나 이것도 안 먹어서 싸우는데 <laughs> 미쳤네요. 야, 이것도 안 먹고 싸우고 있었어요. 야, 누구니? 누가 물렸니 지금? 오, 얘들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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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얘들아 빠져. 그래, 잘했어. 얘들아 잘했어. 여기서 죽으면 말이 안 되지. 그죠? 누가 물렸니? 헤루리, 헤루리. 그치, 얘들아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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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버려, 썰어버려. 야, 그다음 얘 누구야? 헉치킨, 헉치킨, 헉. 야, 겁나 맛있나 보다. 야, 헉 소리 나나 보다. 야, 치킨 개 맛있나 보다. 썰어버려, 썰어버려, 썰어버려. 그냥 치킨 그냥 12조각 내버려 그냥. 어, 다들 이렇게 몸빵 있어요. 왜 안 죽는 거야? 오, 얘들아 도망가, 도망가. 오지마. 길막 해발라니까 그냥. 야, 야, 바보 새끼, 만화업 새끼. 야, 잘했어, 개꿀입니다. 재수 좋습니다. 재수가 좋아요. 다 배워 있고요. 만화업. 야, 누구 물렸다. One shot one die, one shot one die. 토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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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글. 야, 무마. 아, 나 없는데. 좋습니다. 야, 랭커거든. 얘들아 이제 랭커도 슬쩍슬쩍 잡아야 된다. 야, 좁아진다. 야, 좁아진 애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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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야, 야, 그쪽 걸렸다. 어, 왜 안 움직여?
일단 문 열려라. 문 열려야 돼. 누구 물렸어? 누구 물렸어? 오, 팬텀 팬텀 팬텀. 아, 개 아깝다 씨. 누가 또 물렸어? 재민 사망! 스턴 스턴 얘들아 스턴. 아, 날랐어요. 아, 이제부터는 텔레포트 하면 위험하다고. 저 끝 들어가면 그냥 죽는 거야. 대시해야 돼, 대시. 야야야, 들어가자 얘들아. 들어가자. 야, 누구 죽었는데? 야, 아깝다. 아, 누구니 누구니? 가을밤. Stun stun stun. 그치 그치, 내거 스턴 겁나 잘 들어간다. 이. 자, 쓸어버려. 야, 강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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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지. 야, 나 내 거 말고, 나 때리지 말고. 못 먹었잖아요. 나 말고요, 교체님. 제발요. 아, 제발 나 때리지 마. 이 새끼 또 뭐 대새끼야? 너 스턴 새끼야. 어? 새끼가. 어어어, 텔 텔 텔 텔. 한 번만요. 아이씨, 대시면 대시 대시 대시. 살았습니다. 미쳤습니다. 야씨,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일단 여기에 섞여. 야, 섞여 들어가. 일단 섞여 들어가면은 피 많은 것처럼 바로 피 다 채워서 개꿀 됐죠? 야, 얘 나온다. 얘, 야야야야야, 여기서 걔 하라짱 하라짱 라짱이 라짱이. 바보들아, 딱 여기. 요, 도망가 얘들아. <laughs> 바로 죽어. 오요요요요, 죽을 뻔했습니다. 야, 나도 트로피 달아야 돼. 랭커 해야 돼. 그래 결승 간다고 얘들아. 야, 이거 잡아야 되는데. 랭커를 잡아야 돼 얘들아. 바보들아. 기준이 기준이 썰어버리자. 좋다. 기준이 썰자. 먹어 먹어. 음망 개꿀이고요. 음망 먹었는데 이씨. 야, 누가 뭐 물약 빨고 있는 애들 잡아야 돼 바보들아. 물약 빨고 있잖아. 잡어. 텔 떨어진 애들, 어? 그 다음에 물약 빨고 있는 애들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펑거스랑 그렘린 나온대요. 그렘린 조심. 야, 그렘린 죽이면 또 부활성 나올 수 있거든? 야, 그렘린 잡아봐. 야, 폭탄. 야, 펑거스 터진다. 펑거스 펑거스 조심해. 펑거스 터지면 개 아픕니다 이거. 오, 배시 배시. 야, 흉갑도 있었네. 야, 나 먹었어 먹었어? 아, 못 먹었네. 왜, 야, 뭐야. 아, 개 아파 개 아파. 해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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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독해. 디톡스 했어요. 개 아픕니다 디톡스. 그렘린 그렘린. 뭐야 이 자식아, 너 뭐 되냐 유이가. 아, 야, 유이가 너 뭐 되냐 유이가. 야, 썰어봐라 유이기. 아, 그렘린 잡았어야 되는데. 부활석 부활석. 아, 야, 누구냐. 아, 유이기 때문에 시간 빨렸네. 개빡치네요. 야, 잡아 일단 톡을 하려니까. 그렇지. 아, 못 먹었어? 아씨. 아, 대시 하나 뺏어 먹어야 되는데. 그렇지. 야야야, 술래 술래. 아, 이제 랭킹 달아야 된다. 이제 랭킹 달아야 돼. 뭐야, 노란색은 뭐야? 뭐 나오는 게 없어? 야, 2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랭킹 달아야 됩니다. 예? 일단 빨리 싸워야 돼 나도. 그렇지. 누구냐? 잡아 잡아. 코카콜라 코카콜라 코카콜라. 돌 돌 돌 돌 돌 돌 돌. 아, 나 말고요. 나 말고요. 텔레포트. 텔레포트. 아이 멍청아, 어디로 떨어지니? 어디로 떨어지니? 어디까지 가니 멍청한 놈아. 아씨, 개빡칩니다. 아, 맨날 왜 끄트머리로 떨어지냐. 바로 옆으로 갈 수도 있는 건데 이 빌어먹을 새끼들. 아, 개빡치네요. 아, 좋았는데. 아, 대시만 뺏어 먹었으면 다 그냥 싸워버릴 수 있었는데 내일은 더 빨리 들어와야겠네. 아쉽습니다. 일단 오늘은 63등으로 <laughs> 마무리하고요. 개 아깝습니다. 아, 창피하네요. 지구라트 에이스가 63등에서 끝나다니. 아이씨, 야, 됐고. 일단은 오늘 TJ 쿠폰 돌리는 날이잖아. 제가 영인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알잖아. 타락 각성한다고 이 영인 뒤지게 날려먹었잖아요. 그래서 도전을 못했어. 야, 제니 스킨 뽑아야 돼. 지금 타락이 있는데 항상 턴 사냥할 때마다 리치 뽑고 있어. 리치 뽑아야 마음이 더 높거든 지금은.
아, 그래서 타락 각성을 도전하고 있는데 뒤지게 안 나오네. 어? 각성이 뒤지게 안 돼요. 일단은 제니 스킨 뽑자고. 제니 스킨 나오면은 리치 안 뽑아도 돼. 얘는 이미 보유하고 있는 게 마명 1로 올라가는 게 있어서 개꿀입니다. 거기에 각성까지 하면 더 개꿀이고요. 일단 바로 주세요. 제니 스킨 한 번만 주라. 아직도 없는 게 말이야. 아유, 빌어먹을 새끼들. 아유. 얘는 지금 7년째 전변 없고요. 전인도 없습니다. 오늘 하나 뽑아야 되거든요. 말이 안 되잖아. 하나는 뽑아야지. 그죠? 자, 첫 인형은 뭐다? 바로 데스다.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야, 얘는 뭐 뱀파도 없냐. <laughs> 씨, 돌아버리겠네. 뱀파도 없습니다. 얘는 뱀파, 부아크, 빨록, 릴리 다 없는 애들만. 그 다음에 제니스킨 딱 5개가 없네요. 하지만 데스 뽑아야지. 솔직히 7년인데요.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씨, 지구라트 내일 복수하기로 하고 일단 데스 뽑고 꿀잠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3, 2, 1. 넌 이미 데스다 새끼야. 번개 새끼야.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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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아이씨. 야, 뱀파라도 주세요. 뱀파 7년째예요. 7년째. 뱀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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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파. 야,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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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니, 본캐나 나오지. 아.